2023년 추석. 금년의 큰 추석 선물은 황금 연휴이다. 한가위란 가을의 한가운데 있는 큰 날이며 추석은 가을 저녁이다. 7, 8, 9월의 중간, 중추절이라고도 하며 달은 대낮처럼 밝고 원처럼 둥글다. 보름달처럼 밝은 미소가 끊이지 않는 해맑은 미소로 즐거움을 더해가는 명절 연휴. 충만한 가족 사랑으로 안전과 평안 속에 풍성한 행복으로 기쁨이 연인처럼 속삭이고 가족 사랑이 함께 춤을 추는 영화로운 빛의 그늘 아래 다정한 속삭임으로 쉼을 갖는 추석. 사랑과 은혜가 넘치며 감사가 풍성한 축복으로 위로받고 충전하는 형통한 명절이 되소서. 만민 시인의 행복한 추석 명절 되소서. 강덕 사슴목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텐트를 치고 또 주변 환경을 돌아보니 역시 사슴목장에 사슴들이 다정히 울고 있고 또 며느리가 시어머니에게 모기 물리지 말라고 파스도 발라주고 또 맛있는 음식을 나눠 먹었습니다. 이제 어둠이 몰려오고 또 두 번째에 맛난 음식을 준비하고 있는 아들 며느리 다 함께 모여서 맛있는 식사 이후에 이제 장작을 피웁니다. 장작을 피우고 거기에 모여 앉아 담소를 나누고 서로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 서로가 좋은 모습들의 덕담을 나누는 모습입니다. 활활 타오르는 이 모습에 아들이 노래를 하는군요.
보컬 보컬.
노래 잘하는
옛날에 밴드부더라고.
아빠!
네, 신랑 자랑을 하고 있는 며느리였습니다. 네, 이제는 모두가 발바닥을 모닥불에 쓰이고 있죠. 그 다음에 떠오르는 달을 향해 바라다 보고 있는 막둥이. 이제 엄마와 둘이서 보름달을 바라다 보며 소원을 빌고 있습니다. 멋진 보름달이 두루둥실 떠올라 하늘을 비추고 아름다운 천사 백마가 찾아왔군요. 네, 우리 집 추석 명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